안녕하세요. 나의 이름은 임대봉, 한살림 생산자입니다. 저는 농사가 정말 재밌어요. 처음엔 귀농이 아니고 귀촌이었어요. 일산에서 직장 생활을 오 년 정도 했는데 저와는 안 맞더라고요. 어, 제 생각을 펼칠 수도 없고 좀 더 주체적으로 살고 싶었어요. 때마침 아내가 시골 생활을 제안해 보는 거예요. 저는 무조건 오케이였죠. 마침 아버지 친구분이 빌려줄 집이 있다고 하셔서 일 년 육아휴직을 내고 내려오게 되었어요. 밭이 딸려있는 집이었는데 그 땅을 놀리기 아까우니 농사라도 지어보자 해서 농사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제가 농사를 몰라서 그 아버지 친구분께 배웠는데 농약 치는 걸 도와드린 적이 있는데 너무 독해서 못하겠더라고요. 그때 제가 친환경 농사 짓는 분을 소개시켜 달라고 했는데 그분이 한살림 산들바다 공동체 생산자분이셨어요. 처음에는 김장철 절임배추 작업을 시작으로 공동체 분들과 알게 되었어요. 이렇게 농사 짓고 살아도 좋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쪽에 자리 잡고 한살림 생산자가 된 지 어느덧 사 년이 되었네요. 산들바다 공동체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자리 잡지 못했을 거예요. 앞장서서 유기농업을 시작하고 이끌어온 선배 농부들의 배려와 노력이 있었고 생산 약정량도 n분의 일로 나눠 주셨거든요. 그래서 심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공동체 덕을 많이 봤어요. 저에게는 비빌 언덕 같은 곳이에요. 이제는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만 얹는 것이 아니라 같이 차리고 베풀 수 있는 산들바다 공동체 구성원이 되고 싶어요. 농사요? 너무 재밌어요. 공동체에서 키우는 작물도 이쪽 지역과 잘 맞고 작기도 체계적이에요. 옥수수, 미니단호박, 작두콩, 수세미, 우엉, 무, 배추, 벼를 심고 나면 한 해가 휙 가버려요. 일하다 보면 몸뚱아리도 힘들긴 한데 자고 일어나면 다시 충전되는 것 같아요. 다시 얘네들을 만날 생각에 또 밭으로 가요. 처음엔 농사에 적응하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농사를 알면 알게 될수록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요즘처럼 더운 날엔 일을 시-, 일찍 시작하고 한낮에는 가족들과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요. 어떻게 보면 워라밸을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죠. 제가 이러려고 시골에 왔거든요. 이곳에 농사 지으면서 살다 보니까 삶의 전반적인 것들을 이제 주변 분들과 얘기하고 나누며 지내게 되었어요. 그래서 관계가 지속적이고 같이 살아가게 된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이런 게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모둠살이가 아닌가 싶어요.
맨 땅에 헤딩하며 몸으로 배운 농사, 함께 즐겁게 농사 지으며 몸과 마음이 건강한 농부로 살고 싶습니다.